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지난 에피소드들을 통해 우리는 그 해답이 지구 문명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실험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천만 년간 이어진 끔찍한 우주 전쟁을 끝내기 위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 이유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 전쟁을 끝낼 수 있을까요? 미스터리 탐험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실의 연대기 크로니클 X입니다. 오늘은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위대하고도 무거운 사명, 바로 생각의 차이를 해결하고 지구 통합 문명을 완성하는 법에 대한 금지된 문서의 마지막 장을 펼쳐보려 합니다. 이 기록은 단순히 과거를 파헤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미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문서가 지목했던 우주 전쟁의 세 가지 근본 원인을 기억하십니까? 정신과 물질의 대립, 종족의 우월성 문제, 그리고 빛과 암흑의 전쟁. 이 세 가지 생각의 차이는 초고등 문명조차 해결하지 못했던 우주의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류의 최종 임무는 바로 이 지구라는 무대 위에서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제, 정신과 물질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비극적인 결과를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바로 레무리아와 아틀란티스의 전쟁입니다. 정신 문명의 정점이었던 레무리아는 물질은 정신과 하나이므로 정신이 물질을 지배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반면 물질 문명을 꽃피웠던 아틀란티스는 아무리 정신이 뛰어나도 물질이 죽으면 끝이다. 그러므로 물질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두 문명의 이념 대립이 아니었습니다. 논리와 직관, 이성과 감성의 영원한 대립이었습니다. 무엇이 우선이고 무엇이 더 우월한가를 주장하기 시작하는 순간 그 끝에는 오직 공멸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두 위대한 문명은 온몸으로 증명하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희생을 통해 충분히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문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서는 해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통합입니다. 정신 영역의 최고 지도자와 물질 영역의 최고 지도자들이 함께하는 위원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들이 허심탄회하게 토론하고 협의하여 두 영역이 서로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맞추며 함께 발전하도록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자신의 주장만이 옳다고 외치는 순간 파국이 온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인류는 그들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것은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인 과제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종족의 우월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우주에는 휴머노이드, 파충류, 곤충, 사자인, 조인 등 상상을 초월할 만큼 다양한 종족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지구는 그 우주의 축소판입니다. 문서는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합니다. 우리가 피부색으로 구분하는 흑인, 백인, 황인종은 원래 지금과 같은 모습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하늘에 궁창이라는 거대한 얼음 방패가 존재하던 시절, 백인은 붉은빛에 가까워 레드 종족이라 불렸고 흑인은 푸른빛을 띠어 블루 종족이라 불렸습니다. 오히려 황인종, 특히 북방계 황인종이 순백색에 가장 가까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궁창이 파괴되고 태양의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되면서 우리의 피부색은 지금처럼 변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지구상의 수많은 민족들, 게르만족, 유태인족, 한족, 켈트족, 라틴족 등은 문명이 세워질 때 각기 다른 외계 종족들이 지구에 들어와 형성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사자인 종족이 세운 아비뇽 왕조에서 비롯되었고, 우리 한민족은 환인과 함께 스탄족, 투르크족, 심지어 도깨비 종족과 함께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삼백육십 개에 달하는 외계 종족이 지구에 들어왔지만 지금은 약 스무두 개의 종족만이 그 명맥을 잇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구는 다양한 종족들의 용광로입니다. 그런데 만약 어느 한 민족이 우리는 신에게 선택받았으므로 우리 민족만이 우월하다고 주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주에서 그러한 주장이 끝없는 전쟁을 낳았듯이 지구에서도 마찬가지로 끝없는 전쟁과 공멸을 부를 뿐입니다. 문서는 그러한 주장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명백한 근거를 들어 반박합니다. 만약 유태인 민족이 자신들이 선택받았다고 주장한다면 다른 민족들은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당신들은 실험실에서 창조된 민족이지만 우리는 우주에서 직접 함선을 타고 들어와 문명을 펼친 민족이다. 누가 더 우월한가? 또한 특정 민족만이 구원받는다는 주장 역시 거짓입니다. 각 민족의 배후에는 그들을 지구로 보낸 우주의 각 종족들이 있습니다. 만약 지구에 거대한 위기가 닥친다면 그들은 자신들의 민족을 최우선적으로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 곳곳에는 고대에 타고 온 거대한 모선들이 묻혀 있으며 지구 근처에는 수많은 우주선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원은 결코 한 민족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진실, 바로 윤회입니다. 인간의 영혼은 결코 하나의 민족 안에서만 맴돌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번 생에 유태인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전생에 게르만 민족이 아니었다고, 그 전생에 한족이 아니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육체는 육 차원의 존재인 영혼이 잠시 탑승하는 자동차와 같을 뿐입니다. 매번 생이 시작될 때마다 다른 차로 갈아타는 영혼의 입장에서 특정 자동차의 브랜드가 우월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얼마나 무의미한 일이겠습니까? 이 진실을 깨닫는다면 민족의 우월성을 주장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공허한 외침일 뿐입니다. 우리 민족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K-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억압이나 제재가 아닌 가슴 깊은 곳에서의 깨달음을 통해 모든 인류가 이 진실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빛과 암흑의 전쟁입니다. 이는 우주의 평화를 두고 벌이는 근원적인 개념의 차이입니다. 빛의 문명은 활성화를, 암흑의 문명은 정지된 상태를 진정한 평화라고 믿습니다. 이 문제는 어느 한쪽이 틀린 것이 아니기에 우주에서도 좀처럼 해결하지 못한 난제입니다. 하지만 문서는 한 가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하나의 문명 안에 두 세계를 모두 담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싶은 이들은 밝은 영역에서, 멈추어 있고 싶은 이들은 암흑의 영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것. 두 세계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다면 이 근원적인 전쟁 또한 공존의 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저자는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우리 인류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현재 지구의 경제 시스템을 장악한 사채 자본주의. 그 배후에는 렙탈리안의 에너지가 관여되어 있다고 문서는 경고합니다. 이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 의해 통합되어 모든 것이 감시받는 사회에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우리 스스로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여 진정한 인류 통합 문명을 완성할 것인가? 우리는 후자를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인류 통합 문명은 결코 하나의 문화가 다른 문화를 지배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국경과 상관없이 모든 인류가 자유롭게 거래하고 왕래하며 각국의 수많은 문화들이 자유롭게 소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탈리아의 파스타와 중국의 마라탕, 베트남의 쌀국수와 한국의 김치찌개를 자유롭게 선택하고 즐기듯이 인류는 자연스럽게 더 뛰어난 문화들을 스스로 취사 선택하고 융합하며 새로운 통합 문명을 만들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것만이 최고라고 외치는 문화, 우월주의는 다양한 문화를 체험한 인류의 자유로운 선택 앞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과제이자 가장 위대한 사명입니다. 수천만 년간 우주를 피로 물들였던 세 가지 거대한 생각의 차이, 정신과 물질의 대립을 균형으로, 종족의 우월성을 다양성에 대한 존중으로, 빛과 암흑의 전쟁을 공존으로 바꾸어내는 것. 이 위대한 해답을 찾아내어 마침내 지구 통합 문명을 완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태어난 이유입니다.